어, 서로 닮은 두 평면도형에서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봐봐. 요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디이에프가 서로 닮았다라고 할 때, 닮았다라고 할 때, 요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다 일정해. 예를 들어서 에이비 대 선분 에이비 대 요거에 대한 대응변은 디이지. 디이는 요 값이 비씨와 이에프의 대응변의 길이의 비율과 비와 어, 똑같아요. 이에프. 또, 또 에이씨랑 선분 에이씨랑 에이씨 대 선분 디에프 요 대응변들의 길이의 비가 다 똑같아. 그래서 요, 요 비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닮은 비라고 해요. 닮은 비. 뭐라고? 닮음 비라고 하는 거야. 자, 봐봐. 여기에 어떤 삼각형이 있어. 여기가 어떤 삼각형이 있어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야. 에이비씨야. 요거랑 닮은 삼각형이 있대. 닮은 삼각형. 디이에프가 닮은 삼각형이야. 여기가 이야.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지. 그럼 여기도 일 대 이가 되어서 여기 길이가 사가 되는 거라고. 요 길이도 두 배가 되어서 사가 되는 거라고. 그 얘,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은 비는 몇 대 몇인 거야? 일 대 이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응. 자, 대응각의 크기는 각각 같아요. 얘들아, 이게 봐봐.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은 비가 일 대 이라고 해서 설마 각이 두 배가 되겠니? 각이 두 배가 되진 않아. 각은 똑같아요. 어, 그래서 각은 일정하고 어, 변들의 길이의 비율만, 변들의 길이의 비만 일정하다라는 그런 내용인 거야. 음. 어렵지 않지? 자, 문제 볼게요. 밑에 어, A, B, C, D가 있고요. A, B, C, D가 있고요. 여기가 삼 센티미터래요.
음, 똑같이 생긴 사각형이 있는데 비슷하게 생긴 닮은 사각형인데 A, B, C, D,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어 있대요. 음, 여기가 구십오 도고 여기가 백 도네요. 자, 각 B의 크기가 얼마냐라고 물어봤대. 각 B의 크기, 요 크기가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야. 자, 얘랑 얘가 닮았대요. 각은 변함이 있다? 변함이 없다. 요 각이랑 요 각은 같은 크기를 가지겠지. 맞지? 그러면 여기 구십오랑 백이랑 요 구십이랑 다 더해서 삼백육십에서 빼주면 여기는 요 각이 나올 건데 요 각이 요 각이랑 똑같다라는 내용인 거잖아. 그치? 그럼 삼백육십에서 얼마를 빼주면 돼요? 삼백육십에서 뭐 빼야 돼? 백구십에 구십오 도 하면 얼마야? 이백팔십오겠지. 그치? 그래서 이백팔십오를 빼주게 되면 얘는 얼마가 되나? 얼마가 되니? 오 될 거고 여기는 칠십오 도 이런 정도로 나오겠네. 그치? 자, 그래서 B는 칠십오 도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요. 자, 에이비씨디와 에이비씨디와 A, B, C, D 요 사각형이랑 요 사각형이 닮은 비는 닮은 비는 몇 대 몇? 삼 대 일 점 오 이렇게 되는 건데, 응? 삼 대 일 점 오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가 보통 요 비를 갖다가 이렇게 소수 이런 걸로 써, 안 써? 안 쓰지. 보통 비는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주는 게 보통이야. 자, 그래서 양변에 얼마 곱해요? 양쪽에 십 곱하고 십오로 나눠주면 몇 대 몇이 돼? 어, 이 대 일 이렇게 되어서 요 닮은 비는 이제 이 대 일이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요 에이비씨디랑 요 사, 요 사각형이랑 요 사각형의 둘레 길이의 비를 물어봤대. 어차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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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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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비교해봐야 몇 배 차이야? 두 배 차이야. 그치? 맞지? 어차피 봐봐. 얘를 A라고 두고 얘를 B라고 두고 얘를 C라고 두고 얘를 D라고 두면 음, 아니, 얘를 A, B, C, D라고 두면 여기는 이에이가 될 거고 이비가 될 거고 이씨가 될 거고 이디가 될 거잖아. 그치? 그럼 얘 다 더해봐야 얘 다 더한 거야 몇 배? 두 배 반 뭐 요런 차이가 나겠네? 맞니? 그러니까 얘는 둘레 길이의 비도 닮은 비랑 똑같은 상태가 된다는 얘기겠지. 그치? 그래서 몇 대 몇? 이 대 일 이렇게 따지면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되셨죠? 간단하지?